온전하게 행하는 자, 그러니까 의인이라는 것은요, 오늘 그 말씀처럼 온전하다. 이 온전하다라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순종이라는 것은요, 참 우리가 이게 어떻게 보면 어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어떤 그 마지막 단계는요, 순종입니다. 근데 그 순종은 우리가 어떠한 전체적인 영역에서의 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부분은 순종하는데 어떤 부분은 순종하지 않고 이러면 또 순종이 아닌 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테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어떤 믿음의 영역들을 보시면 어떤 부분은 예를 들어서 나는 성경의 말씀에 듣기는 좋아하는데 어떤 부분에 내가 이렇게 순종하는 부분은 어렵다. 그럼 하나님이 그 부분에 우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성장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전체적인 영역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어떤 그 약점이 있으면은 그 약점으로 인해서 이 장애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그 건강을 따질 때도 우리 안에 그 아무리 사람이 건강하더라도 몸의 어떤 한 부분에 약점이 있으면 그 쪽으로 사람의 건강이 무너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우리가 100가지가 있다면 99가지를 잘 순종했다고 할지라도 한두 가지 우리가 놓치는 게 있으면 그 부분 때문에 우리가 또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잘하는 부분, 또 여러분의 좋은 점, 여러분의 긍정적인 부분도 많이 이끄시지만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보시면서 특별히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다. 온전하게. 그러니까 이 온전하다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셔도, 하나님이 어떻게 다가오셔도 우리가 뭐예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온전하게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전하게 반응할 수 있는 자, 그것이 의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다가오더라도 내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만으로 복을 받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후손에게까지 더 큰 복으로 임하여 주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이 축복의 개념은요, 여러분 잠시 잠깐 한때 몇 년 그냥 확 성공했다가 또 다시 무너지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갈수록 잘 되고 후손으로 가면서 더 많은 축복을 얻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축복이라는 것은요, 더 큰 차원에서의 복이라는 거예요. 점점 더 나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 점점 더 나아지는 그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윗세대에서 더 많은 순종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와 그 삶의 기도가 받쳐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는 것처럼 자녀들로 하여금 후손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약속의 말씀처럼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때로는 열심히 내가 노력해서 살고 나의 어떠한 의지로 다 되는 것 같지만 전부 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행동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섬김, 인내, 이 모든 것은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의 신앙은요, 반드시 자녀에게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그 조상들이 또 우리의 부모들이 또 우리의 세대들이 어떻게 믿음의 씨앗을 쌓아갔냐, 어떻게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았냐, 그것에 대한 것은 꼭 씨앗과 같다라는 거예요. 씨앗이 무엇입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열매를 맺는 것처럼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이 누가 열매를 얻어요? 자녀들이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후손에. 우리 윗세대들은 어려웠어요.
고난이 많았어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열심과 결단력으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였어요. 가난이 있었고 질병이 있었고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믿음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 이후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하신다. 놀라운 것으로 갚아주신다. 또 자녀들이 점점 더 번성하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에 쓰임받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내가 순종한 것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가끔 그런 생각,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이, 내가 예배드리는 것이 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절대 그렇지 않다. 오늘 성경의 말씀처럼 후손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 여러분, 부모의 생각대로 자녀들이 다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요. 복을 주셔야 돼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이요, 우리의 노력도 있는 것 같지만 때로는요, 우연으로 다가오는 이런 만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 우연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것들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아무리 좋은 사람들이 막 붙어도요, 그 사람들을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내 안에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사람들을 만났어도요, 그 만난 사람들을 내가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은 뭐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나의 기도가 반드시 씨앗이 돼서 열매를 맺는다. 내 세대에 열매를 맺지 않은 뭐예요? 후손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흘러내려간다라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내가 기도하는 것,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모든 믿음의 유산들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계속 쌓여지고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내가 그 풍성한 믿음의 씨앗들을 뿌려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해라. 마음을 다해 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유업의 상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주시기 원하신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그 많은 것들을 우리의 유업으로, 하나님의 어떻게 부모가 그 자신의 재산을 후손들에게 상속시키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그 많은 것들을 자녀들에게 주고자 하신다는, 하나님은 더 많은 걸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고 풍성하게 경험하고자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돼요. 이 순종이 뭐예요? 온전한 순종이에요. 어떤 하나님 말씀에 내가 이거는 순종하고 이거는 뭐 순종하지 말아야지, 뭐 이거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이거는 뭐 다른 사람한테 주는 말씀이지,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 내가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의 가장 그 나중에 그 마지막 단계가 뭐야? 바로 이 순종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늘 우리가 가까이 하면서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가르치면서 그 말씀에 매일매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고 산다면 하나님 반드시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인도하옵소서. 주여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더 큰 순종으로 인도하시옵소서. 때로는요, 그 순종이 나의 생각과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나의 경험, 나의 지식과는 맞지 않을 수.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생각과 계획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훨씬 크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뭐가 돼서 당장 뭐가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니에요. 쌓이고 쌓이며 하나님이 어느 날 생각하지 못한 때에 놀라운 축복으로 갚아주신다. 믿으십니까? 내가 지금 조금 뭐 했다고 갑자기 뭐가 그때그때 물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도 하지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리라. 인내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계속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내 환경과 내 삶의 지금 현실은 맞지 않더라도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우리 세대에서가 아니라 후손에게까지 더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하게 행합시다. 말씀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축복을 믿읍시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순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주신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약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놀라운 축복을 하신다. 이것이 신약으로 무엇이에요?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약속을 가지고 믿음으로 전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축복이 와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믿음이 없는 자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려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길에 순종의 길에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후손들이 더 많은 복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후손들이 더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오늘도 믿음의 씨앗을 뿌리게 하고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없도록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나의 삶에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순종이 더 나아가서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미친다고 하셨으니 온전한 순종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어긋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에 예비된 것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